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대모사 해드릴까요, 여러분? 나씨님 성대모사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씨입니다. 오케이, 다음.
사람이냐?
장첸이요. 장첸.
하지 말라.
혼자 있니? 야, 이 개새끼야. 마동석이요. 응, 나 솔로야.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유아인 해달라고요? 안녕하세요, 유아인입니다.
이 뭔 개소리야!
도널드 트럼프요. Hello everyone, I'm Donald Trump.
어이가 없네.
파월이요. 파월은 쉽죠. 아, 파월 너무 쉽지. America is strong. 담배, 아니, 그만, 더 하면 욕먹을 것 같아요. 그만할게요. <laughs> 대박이 성대모사. 아, 그건 할 수 있지. 응애! 응애!
이 뭔 개소리야!
사람이냐?
수렴의 끝자락이 다 왔다. 저 푸켓 갔을 때 큰 게 올 것 같은데. 안 그래도 오늘 폭락장 뭐야 하이라이트로 저 화사님이 빨리 편집해서 올리신 이유가 이때 끝자락 오면 폭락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올린 거거든요. 경각심을 가지시라고. 화사님이 하루 만에 편집해서 올리셨어요, 저거. 아, 큰 거 올 겁니다. 큰 거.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큰 게 올 거예요, 아마. 저 세부 갔을 때 기억나시죠? 루나빔 온 거, 이만 불 깬 거. 그때 저 세부 갔을 때잖아요. 저 미국 갔을 때 빔도 기억나시죠? 언제야 그거. 이게 이때가 저 미국 빔. 이때는 미국 갔다 와서네. 이때는 뭐 없었고, 이때가 저 세부 갔을 때. 과연 이번에는 푸켓 빔은 어떨까? 이십이일 날 가니까 제가 이게 완전 수렴 끝자락이거든요. 진짜 끝에서 끝인데, 아, 심히 궁금합니다.
아, 거시경제로 제목, 영-, 오늘 영상 제목이 거시경제를 통해 예측하기잖아요. 이것처럼 거시경제를 통해 예측하는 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근데 아마 이 거시경제를 저도 좀 잘, 나름 잘 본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제가 계속 같은 얘기 자화자찬하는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한데, 작년에 연준이 금리 인상하기 전부터 뭐 기억하시는 분들 다 대-, 지금 계신 분들 아마 다 기억하시겠지만, 연준 금리 올리면 작년 아마 중순쯤이었죠. 제가 연준이 금리 올리면은 연말부터는 날아간다, 부동산도 다 날아가고 다 날아갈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욕 먹어도. 왜냐면 인플레이션이니까. <clears throat> 인플레이션이 계속 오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아마 그때 당시에는 욕을 굉장히 많이 먹었는데 댓글로 제가 지운 댓글도 많고, 특히 아파트 때문에 욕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아파트 값 폭락한다고 해가지고. 근데 뭐 아파트는 자산이 아닌가. 다른 거 다 자산 다 폭락하는데 아파트만 폭락 안 하길 바라는 거는 말도 안 되는 망상이죠, 진짜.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어떻게 보고 뭐를 보고 앞으로 전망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알려놓기도 하고 저도 영상으로 좀 남겨놓고 싶기도 하고 해가지고 오늘 방송을 좀 하기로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여튼 작년에 제가 아무것도 폭락 안 하기 전에 최고점에서, 심지어 최고점 찍기도 전이었어요. 폭락할 거라고 말할 수 있었던, 되게 솔직히 방송에서 제가 그 영상 아직도 남아있는데 라이브로 그거를 남겨놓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움에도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자신이 있으니까요. 그 안 겪어, 못 겪어봤던 사이클도 아니고 겪어봤던 사이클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 거를 예측을 할 수 있는 거를 어떻게 하냐에 대해서, 물론 뭐 에이스, 에, 저 에이드님이나 굉장히 좀 매크로적으로 관심 있게 좀 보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아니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제가 아는 것들이 되게 뭐 그렇게 복잡한 것들도 아니거든요. 그냥 일반인이면 다 생각할 수 있을 정도예요. 어느 정도 공부만 좀 하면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일단은 뭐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것도 방송에서 몇 번 말씀드렸는데, 연준이 금리를 올리는 거는 그냥 당연한 수순 같은 거잖아요. 작년에 그렇게 돈을 많이 풀어놓고 인플레이션이 오기 시작했으니, 근데 임-, 그때 당시에 작년만 해도 연준이 뭐라고 했냐면 인플레 아니라 그랬거든요. 근데 원래 그렇게 얘기합니다. 연준 그냥 맨날 아니라 그래요. <laughs> 늘 그래왔어요. 그걸 믿으면 안 되고, 그냥 물가 상승률이 그렇게 올라가는데 시장에 달러의 통화 유통량을 보면 됩니다. 그게 검색하면 나와요. 차트도 있고 시중에 풀린 달러의 유통량 그래프를 볼 수가 있는데, 아니 달러가 저렇게 많이 풀리고 금리가 이렇게 매달 매달 오르는데 인플레가 아니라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이건 인플레고 금리를 연말부터 올리기 시작할 거다라고 그랬죠, 제가. 올렸죠. 올리고 나서 파월이 뭐라고 했어요? 아, 응, 인플레야. <laughs> 연임하자마자 인플레라고 했잖아요, 파월 아저씨가. 음, 사실 이거 내가 <laughs> 잘 생각해보니까 인플레인 것 같아. <laughs> 그 연임하자마자 인플레를 선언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나락을 가기 시작했죠, 모든 게. 주식, 코인, 부동산 전부 다. 그래서 지금 우리 생활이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이 상황이 어떻게 됐을 것 같으세요? 아무렇게도 안 됐습니다. 놀랍게도. 놀랍게도 변한 게 없습니다. 왜 변한 게 없어요? 최저시급은 올라갔고 그만큼? 물론 직장인들은 좀 타격이 있어요. 특히 공무원들. 굉장한 타격이 있는데 사실 우리가 체감적으로 받아들이는 거는 대출이자 말고는 없거든요. 사실 없어요, 체감되는 게. 근데 그래서 되게 무서운 겁니다, 지금. 지금 망가진 사람 있어요? 금리 올라서? 아직 없죠. 망가진 회사 있어요? 없죠. 망가진 은행 있어요? 없어요, 지금. 아무도 망가진 사람이 없어요, 아직까지. 그러면 누구부터 망가지기 시작해요? 개인 먼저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왜? 대출이자 못 갚아서. 원금 못 갚아서. 이자, 원금 구사하고 원금을, 이자를 못 갚으니까. 영끌족, 비단 영끌족만이 아니에요. 지금 계속 보면은 올해 중순부터 해가지고 카드 빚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근데 심지어 최근 들어서는 연체율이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연체율이. 미국 기준입니다. 연체율이, 신용카드 연체율이 올라가기 시작하고 아마 우리나라도 똑같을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봤을 때 개인이 망가지고 대기업은 안 망가집니다. 누가 망가져요? 개인이랑 중소기업이 망가집니다. 개인이랑 중소기업이 망가진 다음에 그 다음 어디가 망가져요? 은행이 망가지죠. 이 금융, 삼 금융권이 망가집니다. 얘네가 망가지고 그 다음 건설사들 이제 망가지겠죠. 건설사들 망가지고 피에프 대출 망가지기 시작하면 일 금융권도 타격이 가요, 이제. 그럼 일 금융권이 타격이 가면 은행도 망가지겠죠. 그럼 금융권이 무너져요. 근데 이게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굉장히 되게 심각하게 보는 게 사람들이 지금 되게 안일하게 보는데 저도 심지어 작년, 작년까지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거 이전까지의 사이클대로 보자면 이천이십사 년에서 연준이 금리 인상, 금리 인하하기 시작한다고 한 게 이천이십사 년이거든요. 이십사 년부터 인하하기 시작한다고 하는데 그때까지 간다면 이게 금리 인하랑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냥 스노우볼이 굴러갑니다. 올해랑 내년이랑 이천십사 년까지 굴러간 이 경기 침체랑 개인이랑 회사들이 망가지기 시작한 스노우볼이 굴러가서 그때부터 더 망가지기 시작할 거예요, 제 생각엔. 지금 와서 생각해 보자면. 그래서 그때 망가지기 시작하면은 이젠 답이 없는 거죠. 기업들이 다 무너지는 거죠, 진짜. 그래서 저는 굉장히 지금 무서운 게 당장에 지금 반등을 기대하는 분들도 되게 무섭고 특히나 주식시장, 코인 말고. 지금 코인은 코인판에서 행복회로 돌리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우리 뭐 노려봤자 단기 반등 노리고 그냥 뭐 진짜 진짜 베어마켓 랠리 뭐 이 정도만 기대하는 수준이지 뭐 반등 막 뭐 사만 불까지 가자 뭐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우린 우린 양심이 있어. 최소한 코인쟁이들은. 코인쟁이들은 양심이 있다고요. 근데 지금 주식쟁이들 어때요? 주식쟁이들은 난리도 아니에요. 지금 거의 하락률이 우리랑 똑같단 말이에요. 코인쟁이들이랑 하락률이 똑같아서 주식쟁이들 지금 뭐, 뭐 반등 막 오십 퍼센트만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 헛소리라고 좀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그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이천이십사 년이 아니라 그거보다 훨씬 오래, 진짜 한 십 년 정도까지 침체를 저는 그거 예상을 한다는 말은 아니고 감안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달러가 이렇게까지 많이 풀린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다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달러가 많은 양이 풀린 적이, 아, 자료를 좀 준비를 할 걸. 그래가지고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이 상처가, 벌어진 상처가 아물어지기까지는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으로 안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저는 나름 되게 시장을 길게 오래 잘 본다고 생각하고 돈의 흐름을 잘 파악한다고 생각을 하기, 하고 있는 사람이라서 그냥 이거 틀려서 박제돼도 상관없어요. 그냥 제 의견을 말하는 겁니다. 혹시 맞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저는 근데 거기에 대비해서 제 개인의 자산을 운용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냥 코인아, 코인판에 들어있는 이 돈들, 제 돈들 말고도 제 재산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거기에 맞춰서 운용하고 있습니다. 현금은 뭐 거의 다 현금으로 갖고 있고, 집 빼고 다 현금으로 갖고 있거든요. 저는. 지구숏은 안 칠 겁니다. 지구숏은 안 치고 기회를, 타이밍을 봐야죠. 타이밍을. 나스닥 풀숏이요. 심지어 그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반등이 만약에 반등이 뭐 여기서 나올 수도 있잖아요. 반등이 나온다면 그거 숏 잡아서 갖고 갈 수도 있을 테고, 뭐 개인적인 전략이야 굉장히 뭐 여러 개를 짜볼 수 있, 있을 텐데, 이거 보시면은 이게 지금 달러 통화량 유통량이거든요. 달러. 근데 코로나 빔 이후로 이거 뭐 아마 슈카월드나 이런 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완만하게 가다가 코로나 때 이게 사실상 거의 double up 했거든요. 더블로 두 배가 뛰었습니다. 전 세계 달러 유통량이. 그러면 우리가 십 년, 이십오 년으로 볼까? 리먼 때도 이렇게 안 풀었어요, 여러분. 지금 리먼 때도 보시면은 이게 아마 로그로 보면은 조금 더 가파를 텐데 지금 굉장히 좀 미세해 보이긴 하죠. 근데 리먼 때도 뭐 많이 풀긴 했는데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 어떻게 달러 회수해서 정상화 시킬 건데? 심지어 일본 애들은 미쳐가지고 지금 달러, 아니, 엔화 회수도 안 하고 있어요. 일본은 미쳐 돌아가고 있고 거의 회수를 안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사실 미국만큼 회수 못 하고 있죠. 금리가 미국보다 낮으니까. 통화 공급량 보십시오. 이거. 이거 어떡할 건데. 근데 이 비트가 육만 구천 불을 찍은 게 이 통화 공급량 때문에 찍은 건데 얘가 못해도 조정이 와서 내려갈 텐데 내려왔을 때 얘가 다시 올라간다 한들 이거보다 달러 유통량을 가파르게 찍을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면은 저는 아닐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비트가 고점을 찾는 데까지 얼마나 걸릴까? 주식이 고점을 찾는데 얼마, 아파트가 고점, 그러니까 모든 자산 시장이 작년에 고점을 찾을 때까지 얼마나 걸릴까라고 누가 저한테 물어본다면 저는 최소 십 년 이상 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바닥도 코로나 빔 때처럼, 코로나 빔 때 우리가 코스피 막 천 깨지네 마네 하고 저 비트코인 삼천 불 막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렇게 급격하게 하락해서 바닥 잡을 수 있는 게 잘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번엔 굉장히 길게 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 우울증도 진짜 깊어져 가고 있는 거고, 왜냐면 실력 발휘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새. <laughs> 지금까지 얘기한 거에서 좀 이해 안 되시거나 궁금하신 거 좀 있으신가요, 여러분? 아니면 왜 그렇게밖에 생각을 못하냐? 좀 반대되는 의견을 주셔도 상관없고요. 뭔가 좀 토론 같은 걸 좀 해도 좋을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확고합니다. 하여튼 확고한 편이에요, 지금 굉장히. 아, 아직 아무것도 안 망했는데.